자, 안녕하세요. 날마다 미국 주식 레버리지 ETF 구매하는 남자 데레사남입니다. 자, 오늘 시장부터 한번 볼까요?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 모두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와, 이번 장 장난 아니네요. 이러다가 또 언제 확 떨어질지 몰라요. 엔비디아가 오픈에이아이의 최대 약 천억 달러 정도 투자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이 기술주 전반적으로 그리고 반도체주도 굉장히 불타올랐고요. 그 덕분에 제가 갖고 있는 속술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애플 또한 이 아이폰 십칠 수요 기대감으로 주가를 확 끌어올렸습니다. 지표를 한번 볼까요? 큐큐큐 알에스아이는 칠십삼 점 칠, 그리고 SOXX 칠십일 점 육으로 이제는 과매수 구간에 완벽하게 진입을 했습니다. 아, 장난 아닙니다. 씨엔엔 공포 탐욕 지수도 육십이, 이제 드디어 탐욕 쪽에 기울어져 있고요. 어, 이때는 이제 사람들이 포모를 느끼기 시작하는 그런 어떤 시장이 아주 뜨거운 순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저는 이런 상황 속에서 물론 기분은 매우 좋지만 예수금 비중을 다시 또 조정을 했습니다. 속설 약 사백 주, 그리고 티큐 약 열 주 정도를 또 매도를 해서 예수금 비중을 약 삼십 퍼센트 정도로 확보할 수 있게끔 그렇게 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rebalancing을 하면 장기적으로는 큐엘디 중심으로만 제가 적립을 이어가고, 뭐 큐엘디는 또 팔십 달러를 샀으니까요. 쏙슬과 티큐는 현재 보유 규모에서 큰 추가 확대 없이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 멈춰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너무 과매수 구간이면 다 팔아야 되지 않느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핵심은 과열 신호가 보여도 시장은 늘 걱정의 벽을 타고 오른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언제든 조정이 올 수 있다라는 생각하에 예수금을 확보를 하는 것이 아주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기술주의 성장 그리고 미국 시장의 우상향을 아직도 믿고 있기 때문에 이 큐엘디를 적립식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쌓아 올리는 것이 이 부를 일궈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급류가 거세도 배가 방향만 잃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 배를 타고 강을 건널 수 있다라는 말처럼 조정과 과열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이 나만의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제 계좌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